안녕하세요. 종로유학원 티비입니다. 오늘은 종로유학원 유학박람회가 있는 날인데요. 수능이 끝난 지 얼마 되지 않았기 때문에 해외 대학 문의가 많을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종로유학원 종로 본점 강윤나 매니저와 함께 미국 대학교 입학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종로본점 강인나 매니저입니다.
궁금한 게 있는데요. 올해 수능을 마친 학생이 이천이십사 년에 미국 대학 입학을 하는 게 가능한가요?
네, 미국 대학은 어, 매년 구월에 정시 입학을 받는데요. 그 구월에 입학을 하기 위해서는 전년도 시월, 십일월에 원서 지원을 하게 됩니다.
음.
그래서 올해 수능을 본 학생분들은 사실상 어, 구월에 입학하기 좀 어려움이 있는데요.
예.
근데 그 학생들이 입학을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아, 그래요? 예.
네, 그 방법은 국제학생 특별전형인 패스웨이라는 전형인데요.
음, 음.
패스웨이라는 전형은 십일월에 수능을 마친 학생분들이 공인영어 점수를 만들어서 어, 최대 오월까지 어, 원서 지원하게 되고요.
음.
합격자 발표는 일주일에서 최대 한 달 이내로 가-, 결과를 알 수 있게 됩니다.
음, 음, 빠르네요.
어, 네, 그래서 패스웨이로 입학을 하게 되면 일에서 이 학년 정도, 음, 전공 수업을 듣게 되는 거, 되는 거고 영어 수업도 병행을 하게 돼요.
예.
어, 그래서 그 성적으로 이제 다음에 이 학년 진학 조건을 맞추게 되고 진학에 성공을 하게 됩니다.
아. 음? 네. 아, 잠깐 이야기해 주시기는 했는데 학생들이 패스웨이, 그러니까 국제학생 특별전형을 궁금해 하실 것 같아요. 이야기 좀 해주세요.
네, 국제학생 특별전형 패스웨이라고 하는 거는 일단은 이제, 어, 고등학교 내신 성적과 그리고 공인영어 성적 이렇게 두 가지로, 어, 입학 지원을 할 수 있는 전형인데요.
네.
어, 원래 미국 대학을 입학하기 위해서는 뭐 에스에이티, 에세이, 그리고 인터뷰, 그리고 높은 공인영어 점수가 필요한데, 어, 그거에 대비해서 좀 수월하게 입학할 수 있는 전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음. 음. 맞아요. 좀 내신 성적이 낮더라도 그리고 영어 성적이 좀 낮더라도 지원이 가능하죠.
네, 고등학교 내신 성적도 오에서 육 등급 정도, 그리고 공인 영어 점수도 아이엘츠로 하면은 오 점 오 정도로 준비를 하시면 충분히 입학 지원이 가능한 전형입니다.
네. 네. 그렇다면 패스웨이로 지원이 가능한 미국 대학교는 어디가 있을까요?
네, 우리가 흔히 아는 명문대도 포함되어 있는데요. 어, 미국 대학 랭킹 삼십오 위, 어, 위스콘신 대학교, 그리고 사십칠 위인 로체스터 대학교, 그리고 아메리칸 유니버시티, 어, 이렇게 명문대도 있고요.
음. 오. 음. 어.
그리고 패스웨이 전형으로 높은 성적을 낸 학생들은, 어, 우리가 흔히 아는 높은 랭킹의 유씨엘에이나 코넬, 존스홉킨스 등으로 편입학도 갈 수 있습니다.
음. 오, 예, 예. 와, 좋은 대학교다. 예.
네.
네. 학생과 학부모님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게 미국 대학 진학을 하려면 내신 어느 정도가 필요한지, 그 다음에 영어 공인 점수가 어느 정도가 필요한지 궁금해하세요. 어느 정도 필요한가요?
네, 고등학교 국내 내신 성적은 오에서 육 등급 정도인데 육 등급이 넘어간다 하더라도 저희가 성적을 주시면 성적 리뷰 후에 입학 지원 가능한지 저희가 알아봐 드릴 수 있고요.
음. 음.
공인영어 점수로는 토플, 아이엘츠, 그리고 그 외에도 뭐 듀오링고 받아주는 학교도 있고 아이탭이라는 점수 받아주는 학교도 있어요.
음. 오.
그래서 토플 영어 점수의 그런, 어, 커트라인 맞춰가지고 저희가 컨설팅을 해드리기 때문에 전혀 걱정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음. 네.
미국 대학으로 진학한 학생 중에 기억에 남는 학생이 있을까요?
아, 네. 제가 그 진행, 진행을 했던 학생 중에서 어, 한국 고등학교 내신 성적이 한 사, 사에서 오 등급 정도 있던 남학생인데 이 친구는 사실은 이제 한국의 상위권 음, 공대를 좀 목표를 하고 있던 학생분이셨어요.
음. 음.
근데 수능 점수가 좀 원하던 점수가 안 나오게 되자 어, 이제 부모님과 같이 상담을 오게 된 케이스였고 어, 이 친구분은 그래, 어, 국내 대학을 목표로 했기 때문에 물론 공인영어 점수도 없으신 상태였어요.
음.
그래서 어, 사십 위권에 빛나는 유타대학교 엔지니어링 전공을 어, 추천을 드렸고, 그래서 토플 점수를 만들어서 칠십 점을 성공하셨고, 그래서 유타대학교 엔지니어링 전공으로 입학을 하게 되셨어요.
음. 아.
그래서 처음에는 사실 영어가 조금 어, 잘하지 못한 상태였기 때문에 학생분이 적응이 좀 잘할 수 있을까 이런 부분에 고민이 많았는데 어, 국제학생 전형 패스웨이는 사실은 영어하고 전공 수업을 같이 해주고, 해주기도 하고 학점 관리나 학생 케어가 들어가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 학생분이 진학을 해서 잘 적응하고 성적도 잘 내고 있다는 후기가 들려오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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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다행이네요.
네. 네.
유타대학교 일반 전형으로 입학하려면 내신 사 등급 이상, 그 다음에 토플 팔십 점 이상이 필요한데 국제학생 특별전형으로 할 때는 이것보다 좀 낮은 점수로 진학이 가능합니다. 그렇죠?
네, 맞습니다.
어, 네.
네. 어, 제가 앞서 말한 학생 그 케이스와 같이 내신 등급도 오에서 육 등급 정도, 그리고 토플도 칠십 점, 어, 따라서 입학이 또 가능한 옵션이 있어요. 네.
음, 알겠습니다. 미국 명문대에 입학하려면 내신 점수가 얼마나 필요한지, 영어 점수가 얼마나 필요한지 모르시는 경우가 대부분이세요. 종로유학원에 방문하시면 미국 대학교 랭킹, 입학하는 방법, 조건 등을 모두 알려드립니다. 종로유학원에 방문하셔서 해외 대학을 상담받아보세요. 다음에 뵙겠습니다. 안녕!
안녕.